자, 하나하나 좀 짚어보세요. 얼마나 대단한 인공지능 챗봇이길래 이 챗GPT 세계가 열려가는지 하나 짚어보면 시험도 좀 통과한 것 같아요. <laughs> 미국 의사 시험하고 <laughs> MBA 또 로스쿨 시험을 합격을 했어요.
그렇습니다. 네.
통과했죠. 논문까지 쓰고요.
네.
대단한 친구예요.
일단 우리 변호사로서 불안불안하실 겁니다.
네. 네. 부끄럽습니다.
자꾸 몸이 들썩들썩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들썩거려요. 힘들어 보여요.
미국 펜실베니아 대죠 와튼스쿨에서 이 MBA 이 과정을 수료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그 해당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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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논문 내용을 보면 어쨌든 이 MBA 필수 과목 중에 하나가 운영관리라고 있는데요.
네.
그 기말 시험에 응시하게 했는데 학점이 B-에서 B. 그러니까 웬만한 학생보다 우수한 수준입니다.
네. 그러니까 평균보단 높은.
진짜. 예. 높은 수준이죠.
네. 어허.
그래서 이 수준으로 이제 MBA도 충분히 수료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판단하는 근거가 마련됐고요.
네.
그 다음에 로스쿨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.
아, 로스쿨 시험이 쉽지 않은데 통과를 했어요.
네, 그러니까 미네소타 주립대에서 실제 시험에 응시하게 했는데 풀어보니까 종합점수 C 플러스.
예. 네.
딱 살짝 통과할 수 있을 법한 그 정도의 성적 받았다.
아, 살짝 통과했네. 예.
지금 현재 이 수준이니까 아마 내년 이맘때면 최우등으로 졸업할 수 있는 그런 실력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
뭐 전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근데 좀 약간 습자지 같아요. 막 확실히 아는 것 같진 않아요.
그렇죠. 뭐 100%.
의사 시험도 뭐 한 60%밖에 안 받고.
네.
예.
근데 뭐 완벽하면 그건 안 되죠. 그건 완전히 이제 우리가 대체되고 여기 이제 화면들만 5개 놓고서 돌아가는 거죠.
예. <laughs> 예.
그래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뭐 창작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미국에서 우리 책 번역하는 거 작업을 하면 미국에서 책이 나왔다 그러면 한국에서 번역본 나오는 데는 대개 3개월 걸립니다.
네. 이야, 창작. 그렇죠. 오래 걸리죠.
원래 걸리는데 이건 딱 7일 만에 딱 끝나요.
야, 탁탁탁탁. 근데 이제 좀 들어보면 들어볼수록, 아, 약간 인간적이라는 생각 들어요. <laughs>
이거는 언어에 특화된, 예, 언어에 특화된 기계.
언어에 말하는데,
그래서 챗이란 말이 붙은 거고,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책, 문서, 위키피디아 사전 같은 거를 3천억 개를 모두 다 학습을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맞아.
챗, 대화. 그거를 갖고 짬뽕을 시켜서 얘기를 한다는 거래, 본인이 학습을 해서.
인간도 보면 이과 전형 체질이 있고, 뭐 시험 뭐 의사 되려면 당연히 의과로 가야 하잖아요.
예. 그렇죠.
근데 이제 문과 체질이 있잖아요. 문해력이 좀 뛰어난 분들이 있는데 여기 문해력에 굉장히 집중된 특화된 이 상품이다 보니 지금 뭐 얘기했던 것처럼 판사 판결문도 쓰고 이제 그리고 이제 아마 저도 이제 만약 이 자리에서 없어진다면 가장 먼저 이제 진행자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.
네. 아. 네.
왜냐하면 제가 원하는 그 저기 진행자는 이 사람입니다 하면 딱 이미지만 눌러놓으면 그 사람이 맞는 AI가 음성 전달하면
맞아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
더 시청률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.
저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방송 컨셉이 생길 것 같아요.
생길 것이다.